안녕하세요. 과학사 김호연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우리들의 책 삼십팔 페이지부터네요. 삼십팔 페이지 그리스의 과학부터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지난 시간에 메소포타미아하고 이집트 문명, 문명이라도 할 수, 문명이라고 할 수도 있고 이제 국가라고도 할 수 있고, 어쨌든 이제 그네들의 이제 과학의 시작 그리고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뭐 요컨대 에, 이 메소포타미아 문명과 그리스 문명의 공통점은 역시 이제 절대 왕정이고, 거기에다가 이제 농업을 기반으로 했던 이제 생산을, 생산량을 중요하게 했던 국가였다 보니까 이제 실용적인 수학, 기하학이나 대수학, 그리고 실용적인 수학, 그리고 천문학, 그리고 의학, 거기에다가 생물학, 화학의 이제 태동까지 이제 관측을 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제 오늘 내용은 이제 고대 그리스, 그러니까 뭐 어찌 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저보다 이 부분 훨씬 많이 아실 수도 있어요. 이제 철학적인 내용들이 이제 가미가 되는 이야기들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수업하기 전에 칠판을 보시면 벌써 좀 중압감이 드시죠? 이제 미리 말씀을 드릴게, 여기 이제 자연 철학자들, 뭐 철학자라고 할 수도 있고, 이제 어찌 됐건 이 사람들의 이름을 이렇게 열거를 해 놓고 있는데, 우리 교과서에 이것들 다 외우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중요합니다. 흐름만 좀 아세요 라고 하는 부분들 좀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 어찌 됐건 간에 이제 먼저 특징을 좀 먼저 보여드리려고. 자, 뭐냐면 메소포타미아하고 이집트의 유명한 과학자가 누구였어요? 음, 한 명도 없었죠. 제가 말씀을 안 드렸으니까. 실제로도 유명한 과학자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로만 넘어와 보면 이름도 읽기 힘든 뭐 탈레스, 아낙시만드로스, 뭐 이름도 읽기 힘든 이런 과학, 이런 철학자들, 자연 철학자들이 이제 등장을 갑자기 이제 많이 하는 거야. 그래서 그 이유는 이제 좀 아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일단 보여드리는 거고, 음, 이제 제일 먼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제 고대 그리스 과학의 이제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릴까 싶어요. 자, 뭐냐면 고대 그리스의 과학은 세상과 또 물질의 근본, 그리고 근본 원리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다는 거야. 생각을 많이. 그래서 여기도 이제 적어놨지만 물질의 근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여러 이제 철학자들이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소개만 해드리면 제일 먼저 등장하는 사람이 이제 탈레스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에, 세상의 모든 물질의 근원은 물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뭐 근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 어차피 공부를 하면서 여러분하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입장이니까. 자, 어찌 됐건 간에 물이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참고로 이제 탈레스는 뭐 잘 모르지만 그리스의 칠 대 현인이라고 해요. 고대 그리스 초기의 칠 대 현인 중에 한 사람이다. 아, 학문의 아버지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해요. 자, 어찌 됐건 간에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아낙시만드로스는 이제 탈레스의 주장을 좀 반대해서 아니다. 이제 물이라고 하는 어떤 실존하는 물질이, 예, 모든 물질의 근본이라기보다는 어떤 무한자라는 게 있다. 그리고 그 무한자가 뭐냐? 아파이론이라고 하는 거다. 뭐 아페이론입니까? 아파이론입니까? 어찌됐건 아페이론이라고 하는 이제 무한자로 물질의 근본이 구성되어 있다라고 주장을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아낙시메스 같은 경우는 이제 공기로 되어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좀 이제 친숙한 이름이 하나 있죠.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하면 정리하신 분이죠. 어, 정리 되게 잘하시나 봐요. 어찌됐건 이제 피타고라스라고 하는 사람은 아니다. 이제 수로 되어 있다. 세상의 모든 물질의 근본은 결국에 수로 모두 다 고찰할 수 있다. 어, 이제 수학하면 생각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크세노파네스 뭐 이런 사람은 이제 흙으로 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헤라클레이토스 어떻게 생긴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 사람은 이제 불로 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여러 철학자들이 물질의 근본에 대해서 자기 나름의 사고를 하고 그 사고에 맞게 주장을 했다는 거야. 그리고 이제 가만히 보니까 어, 어디서 많이 본 게 나와. 뭐냐? 물, 공기, 흙, 불. 이거 뭐예요? 사원소설 기억나십니까? 제가 그 쿤의 과학혁명 할 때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그래서 어, 엠페토클레스라고 하는 사람은 엠페도클레스라고 하는 사람은 이제 이걸 다 모아서 뭐 사원소설로 되어 있다. 물, 불, 뭡니까? 공기, 흙 이런 걸로 되어 있다. 그래서 사원소설을 주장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조금 뒤에 가면 이제 한번 또 들어보셨을 히포크라테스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해요. 그래서 이제 히포크라테스는 사원소설로 모든 물질이 구성이 되어 있고 인체도 역시 네 가지 물질로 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히포크라테스는 이제 어디서 들어보셨어요? 그 히포크라테스 선서. 이제 의대생들이 이제 의사가 되기 전에 하는 그 선서에서 이제 이 사람이 등장을 하죠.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이런 것들은 조금 뭐라고 할까요? 이제 현대과학적인 느낌에서는 좀 많이 벗어나 있는데, 뭐 또 한번 특징 지어볼 사람이 이제 데모크리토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좀 이제 혁신적으로 모든 물질은 이제 원자, 원소로 되어 있다, 애텀이라는 말을 쓰죠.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원자, 원소라는 표현을 쓰, 썼던 이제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이제 다양한 사람들이 등장을 한다라는 거 일단 보시면 되고, 다시 한번 이거 외우실 거 아니라는 거, 외우실 거 절대 아니다. 그냥 와, 되게 사람들 많다, 복잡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드릴 말씀이 뭐냐면, 항상 비교를 하시면서 흐름을 잡으셔야 된다고. 그래서 메소포타미아 문명하고 이집트 문명 같은 경우는 어때요? 그 절대 왕정이면서 이제 왕이 중요하지 밑에 있는 일하는 사람들의 이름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잖아. 그래서 이제 과학자, 과학 철학자, 철학자 이런 사람들의 이름을 우리가 알지는 못해요. 그 다음에 학문적인 실제에 있어서도 실용주의적인 학문들이 되게 많이 발전을 했단 말이야. 거기에 반해서 방금 전에 이제 화면 보셔서 아시겠지만 물질의 근본, 그게 우리 먹고 사는데 뭐 얼마나 그렇게 큰 의미가 있겠습니까? 근데 그런 것에 대해서 여러 이름이 있는 철학자들이 자기만의 주장들을 막 한단 말이죠. 그런 것들이 왜 일어날 수밖에 없었는지. 그래서 이제 고대 그리스의 이제 사회적인 모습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요건 좀 중요할 것 같으니까 좀 판서를 하면서 얘기를 할게요. 자, 첫 번째로 그리스 하면 민주주의 떠오르지 않습니까? 첫 번째 사회적인 특징은 결국에 이제 민주주의가 기반을 이루었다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절대 왕권에서 왕이 너 이거 해, 나는 법이야, 나는 신이야 라고 하는 거랑 다르게 자유롭게 사람들이 함께 이야기를 하고 뭐 아고라 같은 데서 같이 모여서 막 토의를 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서 이야기를 하고 하는 모습들에서 자유로운 역시 상상력이 발휘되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학교가 있었다는 거야. 저도 이제 교육학 같은 거 공부한 지가 오래돼서 가물가물합니다만은 학교, 스쿨의 어원이 이제 그 고대 그리스의 스콜라에서 따온 말이래요. 이제 스콜라가 뭐냐면 여가 생활이란 뜻이래. 그래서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는 소위 이제 자유, 고대 그리스의 자유인들이 모여가지고 그냥 공부를 한 거야. 근데 그 공부가 뭐 여러분 지금 하는 것처럼 막 수능 특강 열심히 풀고 그런 공부가 아니라 그냥 이야기 나누는 거죠. 선문답 비슷하게 스승과 제자가 스승님 이건 어떻습니까? 라고 하면 어 너도 맞다 너도 맞다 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거지. 그러면서 자신의 지적인 수준이 올라간다. 그렇게 지적인 수준이 올라가는 곳을 이제 학교라고 이름을 짓고, 그 학교 중에서 이제 사설 학교가 대표적인 게 이제 아카데미아 같은 게 있었죠. 플라톤이 만들었나요? 아무튼 그런 게 있었죠. 어찌됐건 학문을 연구할 수 있는, 순수 학문을 연구할 수 있는 기반이 다져지고 있었다라는 게 이제 두 번째 특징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특징은 뭐냐면, 얘네들은 문자를 되게 쉽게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의 모습의 알파벳과는 조금 다르지만 페니키아 지방에서 가지고 온 알파벳, 그러니까 지금의 알파벳의 기원을 가지고 있는 알파벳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무슨 의미가 있느냐? 자유롭게 생각하고요, 자유롭게 이야기하고요, 그걸 쓸 수 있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뭐 신성, 그 이집트의 문자를 신성 문자라고 하잖아. 그럼 말 그대로 신성 문자가 뭐야? 신이 주신 문자예요. 그러니까 함부로 뭐 이제 천민들이 사용할 수 있는 문자가 아니라는 거야. 근데 이 알파벳은 그런 게 아니죠. 그냥 자신의 자유로운 생각을 써서 많은 사람들에게 퍼뜨릴 수 있었던 그런 기반이 다져졌다는 게 세 번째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특징은 교역이 활발했습니다. 네 번째 그리스의 특징은 교역이 활발했다는 거예요. 이제 무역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죠? 무슨 말씀이냐? 이것도 역시 다시 앞쪽하고 비교를 하시는데, 메소포타미아 문명이나 이집트 문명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비옥한 땅, 강 주변에 있는 비옥한 땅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그 안에서 자신이, 자신들이 필요한 것들을 전부 다 수급할 수 있었어. 근데 그리스는 어디에 있나요? 저기 이제 물론 지중해에 있지만 그리스, 뭐 이제 스파르타를 제외한 대부분의 이제 그리스 도시국가들은 막 절벽 같은 곳에 있었어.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막 넓은 평야에서 무언가를 재배하고 그런 환경이 아니었다고. 그러니까 이제 뭘 하게 됐겠습니까? 그렇죠? 무역을 하게 됐겠죠. 이제 뭐 북아프리카하고 유럽하고 아시아를 잇는 이제 무역들을 하면서 발전을 하게 됐겠지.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여러 가지 문명들을, 그리고 다양한 여러 가지 문명의 이기들을 충분히 수용할 수 있는 마인드가 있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야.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로, 아, 이게 좀 슬프고도 결정적인 얘기인데, 노예제도가 있었다는 거야. 노예제도가. 노예제도가 있었다는 거야. 그럼 노예제도가 있는 거하고 그리스의 과학이 철학적으로 발전한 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얘네들이 일을 다 한 거죠. 그러니까 민주주의를 버티는, 민주주의라고 해서 음, 모든 그리스인들이 전부 다 어, 투표권이 있었던 건 아니잖아.
자유인이라고 하는 소위 이제, 이제 지금으로 치면 이제 귀족층만 아, 민주주의를 할 수 있었고요. 역시 할 일이 없으니까 공부를 할 수 있었고요. 아, 글을 쓸 수 있었고요. 돈은 걔네들이 버는 거죠. 그럼 이제 노예들은 뭘 합니까? 이제 잡다한 일들을 하는 거야. 목숨을 건 일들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노예들이 일을 했기 때문에 전체적인 사회가 이제 위쪽에 있는 계층들은 마음껏 생각하고 학문을 연구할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졌다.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 그리스의 사회적 특징을 생각하시면 되고, 이 다섯 가지 그리스의 사회적 특징 때문에 개인의 정신적 자유와 창조적인 풍토가 만들어졌다는 거지. 개인의 정신적 자유와 창조적인 활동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었다는 거죠. 이게 이제 그리스 과학의 특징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다시 말씀드릴게. 처음에 여러 철학자들의 이름에 압박감을 가지실 것이 아니라 고대 그리스의 과학이 왜 이렇게 여러, 여러 과학자들, 철학자들의 이름이 나오고 되게 복잡하냐. 그 이유는 결국에 고대 그리스 사회의 특징 다섯 가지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다섯 가지 특징 때문에 개인의 정신적인 자유와 창조적인 활동이 북돋워지는 분위기가 만들어질 수 있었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면 돼요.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드릴 말씀이, 이제 다른 사람들, 다른 이제 그리스의 철학자들은 여러분들이 외우실 필요는 특별히 없지만 두 명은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 그래도 명색이 이제 과학사 공부하셨는데, 그지? 두 명이 누구냐면 이제 플라톤하고요. 그 이름도 유명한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이 두 사람은 어찌 보면 이제 서양의 과학뿐만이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사상에 지대한 이제 영향을 미친 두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조금 이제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여기에서 전부 시작해서 여기에서 끝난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그 유명한 이제 이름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납니다만 플라톤하고 아리스토텔레스하고 같이 이렇게 대화를 하는 그런 그림이 있잖아. 그러면 이제 플라톤은 이렇게 위를 이렇게 가리키고 있죠. 무슨 말이냐면 플라톤은 형이상학자라는 거야.
하늘에 무언가가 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무언가가 존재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고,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아래를 가리키고 있잖아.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형이하 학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야. 현실 세계에서 자연을 관찰하는 것, 그리고 그 자연을 분석하고 정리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야. 그래서 이제 이 두 사람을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제 간단하게 여러분 아시는 것 아시는 부분 많이 있겠지만 소개를 해드리면, 플라톤 하면 제일 먼저 이제 떠오르는 게 결국엔 이제 이데아론이죠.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 이제 이데아론이라는 게 뭡니까? 그러니까 현실 세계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다 가짜다라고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뭐 동굴 비유해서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는 전부 다 동굴에 묶여 있는 죄수들이야. 근데 어, 묶여 있는 것도 그냥 묶여 있는 게 아니라 그 동굴 벽을 보고 이렇게 묶여 있는 거야. 그리고 내 뒤에 이렇게 어, 횃불인가요? 횃불을 이렇게 펴놓고 있어. 그러면 내가 볼 수 있는 모든 건 어때요? 전부 다 이 뒤에 켜져 있는 불에 의한 그림자만 볼 수 있는 거지. 근데 그 그림자는 실체가 아니라는 거죠. 됐어요? 자, 그런 게 이제 플라톤의 이데아 이론인 거지. 그래서 이제 플라톤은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허상이다. 실제로 존재하는 건 우리 머릿속 저 너머에 진실이 있다. 그것이 이데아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이 사람은 수학하고요. 수학 중에서도 이제 기하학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왜 여러분들 수학이 뭐야? 우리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거잖아. 실제로 이제 있는 게 아니잖아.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여러분, 점이 뭡니까? 점. 점을 저한테 보여주실 수 있나요? 보여주면 어떻게 보여주면 이렇게 딱 찍으면 점 아니야? 아니죠. 딱 찍는 순간 얘는 점이 아닌 거지. 왜? 자세히 보면 얘는 면이 있는 거잖아. 근데 실제로 플라톤이 이야기하는, 수학에서 이야기하는 점이라는 건 뭡니까? 면적과 크기가 존재하지 않는 좌표, 그걸 점이라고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현실에는 존재하지 않는 거야. 자, 그런 것들을 이제 수학에서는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 그래서 플라톤은 수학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고, 그 중에서 이제 기하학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금 말씀드렸, 아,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플라톤이 세운 학원 이름이 아카데미아인데, 그 아카데미아 앞에 이런 말이 써져 있대요. 기하학을 모르는 자 이문을 들어오지 말라. 그만큼 이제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했던 사람이 이제 플라톤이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또 여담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그 platonic love라는 거 있잖아요. 그 platonic love의 그 platonic도 뭐야? 플라톤이죠. 그래서 platonic love라고 하는 건 막 정신적 사랑 그런 걸 의미하는 게 아니야, 사실. Platonic love는요, 있을 수 없는 사랑을 의미하는 겁니다. 왜? 존재하지 않는 것.
지금 현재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 그런 걸 이제 이야기하는 거야. 참고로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아리스토텔레스는 이제 반대죠. 어, 무언가를 이제 항상 관찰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모든 자연현상은 관찰을 할 수 있고, 이 관찰되는 자연현상을 어떻게 분석하느냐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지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이제 아리스토텔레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상은 어, 그렇다고 해요. 중세의 과학, 그리고 뭐 뒤에 다시 이야기할 이슬람의 과학까지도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리스의 과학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뭐 다시 말씀드리지만 흐름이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 그리스의 사회적 특징, 그리고 그 사회적 특징 때문에 파생된 사회적인 풍토, 그리고 아주 유명한 두 명의 철학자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 형이상, 형이하학자의 특징들, 요 정도 이제 정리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